네, 안녕하세요. 커피나무최바리입니다. 달콤하게 빠졌다고 덩실 더덩실 따라주던 바닐라라떼, 따라주던 바닐라라떼, 헤이! 이제 다시 노래 안 부를 겁니다. 제가 예전 영상들 보면은 너무 오글거리고 화질도 아쉽고, 그 중에 하나가 바닐라 라떼인데 기타 절대 들지 않고 노래도 절대 안 부를 겁니다. 이제 그냥 오늘은 새로운 마음으로 바닐라떼 만드는 법을 할 텐데 1분 만에 바닐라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얼어 죽어도 바닐라떼, 아바라라떼 민족들 있죠. 그 민족들을 위해서 한 번에 5잔 6잔 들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금방 쉽고 간편하게 나갈 수 있으니까 오늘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닐라 오늘 재료부터 조금 소개를 해볼게요. 시럽도 있고 파우더도 있고 어떤 걸 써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냥 제 생각으로 바닐라하고 시럽하고 섞으면 돼요. 제일 맛있어요. 근데 그 밸런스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검색만 하면 바닐라 시럽 검색하면 진짜 종류 브랜드 진짜 많이 나와요. 싼 거 써도 되는데 너무 싼 거 쓰면 안 돼요. 막 4,500원짜리 쓰면 안 되고 중간 정도에서 인지도 후기글도 보고 괜찮아, 인지도가 있는데 저렴해, 미리수도 괜찮아, 일단 그걸 선택하길 바랍니다. 추려봤는데 일단은 제일 저렴한 건 이든, 후기글 많고 조금 인지도가 있는 것 같은데 좀 저렴하다. 750ml에 7,290원입니다. 저렴한 편이에요. 그리고 포모나 바닐라 시럽, 포모나는 워낙 브랜드가 있으니까 1리터에 11,870원. 1883은 쿠팡이 없어요. 쿠팡이 없고 메가커피에 가면은 1리터에 14,500원 가격이 나가죠. 근데 맛있어요. 파우더는 종류가 또 되게 엄청 많아요. 일단은 대상 바닐라 파우더, 이 보금자리 바닐라 파우더 1kg짜리 12,000원에 팔고 있거든요. 이노라이즈 프리미엄 바닐라 파우더는 좀 단가가 나가요. 500g에 8,600원. 얘는 아까 12,000원 나왔는데 얘는 17,200원 나와요. 일단은 제가 이 재료를 소개해드린 이유는 여러 종류 많지만 만약에 시험하고 도전해보는 것보단 그냥 절 믿고 하신다면 안전한 이 안에서 구매하시는 것도 안전한 맛이 나올 것 같습니다. 대부분 매장에 카페 가면은 다른 브랜드도 많지만 1883 있는 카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 영상 보신 분들은 1883이 있으시지 않을까 생각해서 1883 바닐라 시럽으로 하고, 가격이 비싼 거 말고 제일 무난한 거 보금자리 바닐라 파우더와 1883 시럽으로 오늘은 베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파우더 먼저 담아 놓을게요. 이 바닐라 파우더를 뜯어서 그러니까 바닐라 파우더를 다시 채울 때는 일반 종이컵이라든가 다른 거에 이 남아있는 걸 옮기고 따로 빼놓은 것만큼만 붓고 그 다음에 따로 빼놓은 거를 여기 위에다 채워주면 되세요. 위에 것만 쓰잖아요. 그러니까는 선입선출이 되어서 그죠, 오래된 거 먼저 쓸 수 있으세요. 그런 팁이 있다는 거. 네. 우유 1리터를 피처에 담고 1kg는 이렇게 누르면은 에러가 뜨기 때문에 꼭 1kg 이상, 2kg 이상짜리를 사시는 게 좋습니다. 0점 맞추고, 자, 이제 파우더를 100g 넣을게요. 100g. 자, 저울을 잘 확인하세요. 100g. 만 더. 야! 98에 99! 100 됐습니다. 네. 1883 바닐라 시럽 5번 푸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5번. 네, 5번 넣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피처에다가 이제 바스푼으로 저을 거예요. 바스푼 저을 때 그냥 이렇게 저어도 되고, 아니면 뭐 이렇게 믹서기로 이렇게, 믹서기 아니라 뭐냐, 핸드믹서? 이렇게 윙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로 하셔도 되는데, 바쁠 때는 그냥 이걸로 바스푼으로 저을 때 이렇게 저으는데 돌리기만 하지 마시고 위아래 위아래 섞어주세요. 자, 위아래 섞어주면은 회전이 이루어지면서 파우더 위에 있는 파우더가 밑으로 가라앉을 거예요. 앉고 이렇게 순환이 됩니다. 다 섞이고 있죠. 자, 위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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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아래. 바닐라 파우더의 입자마다 달라요. 이 지금 보금자리 바닐라 파우더는 좀 입자가 두껍거든요. 이렇게 안 녹아요, 바로. 그래서 마감할 때 오늘 그 다음날 쓸 걸 미리 만든 거나, 그래서 최소 1시간 전에는 만들어 주셔야 이 친구 파우더가 우유랑 잘 스며들거든요. 그래서 걸쭉해지는 바닐라 베이스가 만들어집니다. 체인점에 어떤 카페 갔을 때 바바라를 시켰을 때 바닐라 파우더가 씹혀가지고 약간은 바닐라 맛이 좀 제대로 안 느껴졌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꼭 바닐라 파우더를 쓰면 꼭 녹여야 됩니다. 만든 날짜, 유통기한을 확인하실 수 있게끔 해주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통에다가 베이스 통에다가 붙여주시고, 자, 냉장고 보관할 때는 오늘 만든 건 안쪽에 놓고 기존에 만들었던 거 빼놓고 선입선출이 꼭 중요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 한 가지 꼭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왕 만드는 거 그냥 많이 만들어 가지고 나중에 좀 오래 쓰자 이렇게 하신 분도 있어요. 우유 유통기한이 왜 그 안에 쓰면 되지 이런 분들이 있는데, 자, 제가 권장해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게 우유를 미리미리 만들면은, 많이 만들면은 어쨌든 뜯어가지고 상온에 나왔기 때문에 공기에 노출이 됐잖아요. 그래서 상할 수가 있어요. 오늘 사용할 거를 미리, 아니면 내일 사용할 거를 까지만 만드시는 게 좋아요. 아셨죠? 베이스를 저희가 어제 만들었어요. 촬영 전날 만들었고, 파우더가 보시면 녹았죠? 다 우유가 스며들었어요. 16온스 아이스 기준에 얼음 80% 정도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바닐라 베이스를 180ml 넣으시면 되세요. 180ml. 그 다음에 에스프레소 2샷. 아이스 바닐라떼 완성됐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베이스 만든 거. 네, 맛은 보증합니다. 네, 헛소리 하지 말고 그냥 안 저어 드시면 베이스만 들어오니까 커피 맛은 전혀 안 느껴지겠죠? 저어서 이쁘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정말 맛있어요. 정말 바닐라의 그 맛과 그리고 우유의 고소함과 커피의 고소함이 싹 들어가니까 커피 맛도 느껴지면서 너무 달지도 않고 이 적당한 밸런스가 참 좋습니다. 아이스 바닐라떼 이렇게 만들면은 1분 만에 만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배달의 주문이 들어온다, 단체 손님이 왔을 때, 또 뭐 주문이 밀렸을 때, 아니면 정말 바쁜 피크타임 때 이렇게 베이스 만들면 효율적으로 금방금방 만들 수 있거든요. 녹여서 하나하나 만들 필요 없이, 또는 시럽만 넣었을 때는 또 아쉬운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맛도 보완되고 그리고 속도도 나갈 수 있고. 일단 아이스 바닐라떼 네, 완성됐습니다. 아이스바닐라라떼, 바닐라떼 드신 분들은 그냥 바닐라 진하면 진짜 좋아하세요. 자, 진하게 드시려면은 얼음 자체를 차라리 이 바닐라 베이스 만든 걸로, 바닐라 베이스 이 얼음판 얼려가지고 이 얼음으로 사용하면 확실히 바닐라가 더 맛있거든요. 이렇게 큐브 바닐라 얼음으로 넣어서 하면은 확실히 더 맛있다고 하실 겁니다. 또 이런 분들도 많으세요. 아이스 바닐라떼 그 보틀로도 좀 만들어 주실 수 없으세요? 이렇게. 왜냐면 테이크아웃 컵 할 때보다 보틀로 하면 뭐 집에서 먹을 수 있고, 아니면 캠핑장 가서, 아니면은 뭐 어디 사무실 가서도 당장 먹을 수 있게끔 그런 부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보틀로 이렇게 담아서 매장에 진열하셔도 좋습니다. 뭐 스티커를 따로 제작하셔서 옆부분에도 붙이고 앞에도 붙여서 선물용으로도 좋고, 네, 좋을 것 같습니다. 밀크티 만약에 보틀을 매장에 진열하신 분들은 색상이 밀크티와 바닐라가 좀 비슷해요. 그래서 헷갈리지 않게 잘 분간하셔서 이렇게 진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따뜻한 바닐라떼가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베이스를 접고 피처에 넣으시고 200ml 계량해서 넣으시면 되시는데 시간이 없으실 겁니다. 그래서 그냥 계량하지 않고 그냥 바로 이 코 밑까지만 넣어줘도 됐습니다. 13온스를 많이 쓰더라고요. 그래서 13온스 기준이고 만약에 10온스 한다고 하셔도 코 밑까지만 넣어주시면 좋아요. 싸주시고 꼭 스팀이 끝나고 나서는 노즐에 베이스가 묻을 수 있으니까 꼭 닦아주세요. 행주로. 따뜻한 바닐라떼 완성됐습니다. 1분. 1분이면 됩니다. 1분. 샷을 내리는 동안 뭐 20에서 30초 사이라고 생각하고, 자, 30초 뽑고 그 다음에 추출하는 동안 베이스 저어서 스팀 피처에 넣어서 데워주고 샷 넣고 바닐라 베이스 넣고 끝! 네, 완성됐습니다. 자, 아이스랑 따뜻한 거랑 주문이 들어왔어요. 자, 그럼 어떤 거 먼저 하면 좋을까요? 아이스 바닐라떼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따뜻한 바닐라떼. 아이스 바닐라떼 만드는 동안 따뜻한 바닐라떼가 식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뜨뜻하게 드릴 수 있게 마지막에 드리는 게 좋습니다. 마셔보도록 할게요. 이 그 고소한 커피와 그리고 따뜻한 바닐라떼, 그 바닐라 베이스가 딱 들어가니까 아이스보다 더 단 느낌이 들어요. 왜냐면 스팀을 했기 때문에 단맛이 확 올라오는데 느끼하거나 좀 부담되는 그게 아니라 딱 밸런스 딱 좋게 나오거든요. 오늘은 바닐라 베이스를 알려드렸으니까 베이스는 이 파우더 100g, 시럽은 5펌프 50ml 정도 되겠네요. 그렇게 드시면 좋습니다. 커피나무 채발이었습니다.